안녕하세요. 감성목소리 강현빈입니다.
예, 사무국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.
지금 보시는 난은
폐막식 시작 전에 임원님들께서는 그 사무국 앞쪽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황화 살구입니다.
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폐막식 직전에 임원님들께서는 사무국 앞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.
살구 색이 너무 잘 나왔고요. 5대를 잘 피웠습니다. 이번에 보여드리는 난은 자화 무명입니다. 꽃대 4대가 아주 고고하게 잘 서 있네요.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번에 보여드리는 꽃은 소심 무명입니다. 한번 잘 감상해 보세요. 이번에 보여드리는 난은 홍화 극홍입니다. 잘 감상해 보세요. 이번에 보여드리는 난꽃은 홍화 화랑입니다. 이번에 금상을 수상했군요. 가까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난은 복색화 태극선입니다. 한번 잘 감상해 보세요. 복색화 태극선 다음 작품을 보고 있습니다. 색상이 무척 아름답죠?
지금 나누는 행위를 마치고요.
이 색상으로 한복을 해보면 예쁘겠네요.
조금 있다가 포장하도록 하겠습니다.
지금 보시는 난은 주금화 삼다도입니다. 주금화 삼다도 잘 감상해 보세요.
여기서 마치고 잠시 후에 다시 찍어 올려드릴게요.